안녕하세요. 부동산 소식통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는 충남 태안군 근흥면의 마금리입니다. 태안해안국립공원이 바로 내다보이는 바닷가에 직접 접한 아주 저렴한 가격의 토지를 소개하겠습니다. 바닷가에 바로 접해 있는 토지이고요. 야트막한 야산 노적봉 아래의 마금리 마을 앞 토지입니다. 해안선 따라 포장된 마을 길에 접해 있고요. 주변에는 전원주택 단지 조성과 함께 신축주택이 다수 산재해 있습니다. 가까운 곳에 펜션과 풀빌라 그리고 갯벌 체험장 등 해양 리조트 시설도 다수 있고요. 지역도 보이시는 것처럼 지목 답으로 되어 있는 육백사 평의 토지입니다. 포장된 마을길이 직접 접해 있고요. 계획관리지역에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매매가가 아주 저렴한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평당 이십구만 팔천 원의 가격이고요. 주변 시세가 평당 사십만 원 이상 호가하기 때문에 삼십만 원도 채 안되는 이십구만 팔천 원의 가격은 너무나 저렴한 가격입니다. 현재 융자가 일억 이천이 들어있기 때문에 실제 인수가는 육천만 원이면 가능합니다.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바닷가에 직접 접해 있는 토지이고요. 가까운 곳엔 해양 리조트 시설도 다수 있고요. 태안군 시내까지 자동차 약 십오 분 거리에 빠르고 편리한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천리포와 만리포 그리고 채석포와 연포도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고요. 태안해안국립공원 내에 위치하고 있는 다목적의 토지입니다. 주변 시세가 평당 사십만 원씩의 거래가 되기 때문에 시세 대비하여 아주 저렴한 최저가의 급매 토지입니다. 매매가 일억 팔천만 원, 지목 답으로 되어 있는 육백사 평의 계획관리지역 토지입니다. 현재 융자가 일억 이천이 들어있기 때문에 실제 인수가 육천이면 매수가 가능한 토지입니다. 토지 주변으로는 신축주택과 함께 전원주택 단지가 조성되어 있는 바닷가 마을의 토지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충남 태안군 근흥면 마금리에 소재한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바닷가 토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